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hard부터 보겠는데, hard. 그러면 hard는 그 열심히 하는, 뭐 단단한 그런 그런 의미죠. 그 하- 단단한, 뭐 센, 단단한 그런 건데, 뭐 hard, hard worker 그러면 열심히 일하는 그런 그런 그 그런 뜻이죠. 열심히 근면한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뭐 hardcore, hardcore, core가 핵심 그런 거잖아요. 코어, 코어 근육 그러잖아요. 코어 근육, 뭐 복부라든가 허벅지라든가 이런 걸 코어 근육이라고 하잖아요. 어, 코어 근육 막 운동선수 운동하죠. 그런 코어 핵심이라는 뜻인데 하드코어 그러면 그 단단한 이렇게 강경한 핵심 뭐 그런 거죠. 그래가지고 하드코어 뭐 뭐가 극도의 어떤 그 그런 걸 의미하죠. 하드코어 극도의 어떤 핵심. 그 뭐 뭐 핵인싸다 핵인싸다 그러면 그 그게 하드코어 인싸다 그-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극도의 그리고 그 핵이기 때문에 뭐 뭐 이렇게 주 주위에 주변에 그런 게 다 해체되고 핵만 남은 거죠. 하드코어. 그래서 핵만 남았기 때문에 최하층 사회의 최하층 어떤 가난 가난한 최하층 그 뭐 다 다 없고 최 이제 그 가운데만 남았 남았 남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 최하층을 나타내는 그런 단어이기도 하고요. 뭐 하드코어 뭐 이렇게 뭐 노골적인 어떤 그런 노출물 막 그런 걸 하드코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hard라는 게 어떤 그런 단단한 단단한 강경한 그런 것도 있고 열심히 열심히 하는 그런 hard hard 열심히 땀 뻘뻘 hard hard하게 공부하는 하는 거죠. hard하게 땀 뻘뻘 흘리고 그 뭐 다 단단하게 이렇게 땀 뻘뻘 흘리면서 그런 그런다는 것입니다. Hard worker worker는 work가 그 일이죠. 일 일하다 동사도 되고 work worker 그러면 er이 붙어서 어, 어 붙으면 어떤 행위 사람 사람이잖아요. 행위를 하는 사람. Worker 그러면은 노동자죠. 노동자. Worker 노동자. 그리고 brown brown은 갈색. Brown은 갈색 유명하죠. 그 갈색의 갈색 갈색의 형용사 형용사 되고 갈색인 그런 형용사 되고 갈색 명사 갈색이 되다 동사도 되고 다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동사도 되고 자동사도 갈색이 되다 자동사고 잘 갈색이 되게 하다 이렇게 하면 타동사죠. 무엇을 무엇인가 목적어를 갈색이 되게 하다 타동사라는 거죠. 자동사 타동사 다 된다는 거고 brown 갈색이죠. Foreign 그러면 for가 이제 for 어디를 향하여 막 그러죠. 멀리라는 어떤 그런 어근의 뜻이 있습니다. 멀리. 그리고 reign, reign은 이제 뭐 통치하다, 다스리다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멀리 통치권이 멀리 이렇게 밖에 있는 그런 외국인이죠. 외국, 외국. 통치 어떤 그런 통치의 관할에서 벗어난 멀리 벗어난 외국의 foreign.
Foreign 그러면 외국에, 외국에입니다. 외국에. Foreign. Interesting, interesting, interesting은 재미있는 형용사, 흥미로운 형용사, interesting. 이건 유명한 그, 유명한 단어이기 때문에 쉽죠. Interesting. Breakfast 이것도 유명한 거죠. 아침 식사, breakfast. Breakfast, break가 여기서 뭐 깨뜨리다 그런 의미가 있기도 한데 깨뜨리다 아니면 break가 휴식이라는 거죠. Break time 그러면 휴식이, 휴식 시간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휴식이, 휴식 뭐 잠자는 시간을 이제 이렇게 잠자는 시간을 이렇게 깨고 브레이크 휴식을 깨고 fast 빨리 먹는 아침 식사. 아무튼 breakfast가 아침, 아침 식사입니다. 유명하죠. 그리고 hungry, hungry 배고픈, hungry 정신 그러잖아요. Hungry 정신, 배고픈, 배고픈 정신, hungry 배고픈이고 watch, watch, watch는 뭐 시계. 그 시계는 이제 뭔가 watch라는 것은 주시하면서 감시한다라는 그런, 그런 거죠. Watch 우리가 어, 정치권을 주시를 하면서 감시를 한다. 그때 watch죠. 그러면 정치권을 watch한다 그런 거, 그러, 그러죠. 저, 저, 저것들이 무슨 사기를 쳐먹는가, 그 감시한다. 그, 뭐 그런 거를 watch라고 합니다. Watch, watch, watch. 보다, 보기는 보는데 이렇게 감시하고 주시하고 그렇게 보는 거. 시계, watch, watch라는 시계의 의미도 있고 감시라는 명사도 되고요. French, French, French는 프랑, 프랑, 프랑스가, 프랑스가 이제 국가죠. England, England 하면 영국이잖아요. 국가. English, English 그러면 영국의 언어, 영어죠, 영어. 그러면 언어가 she, 이, 위, she 이렇게 붙, 붙, 붙는다는 걸 알 수 있죠. 프랑스에서, 프랑스가 프랑스인데 프랑스의 언어가 우리는 끝에다 어를 붙이지만 여기는 she 이거를 취, French, 취나 she를 이렇게 붙, 붙인다는 거죠. 그래서 French, 프랑스어죠. 프랑스어, French. 배트, 배트는 야구 배트, 야구 배트, 야구 방망이 그, 그런 많이 있죠. 배트. 그리고 배트맨 그러죠. 배트맨, 배트맨 영화 박쥐, 박쥐맨 영화 있잖아요. 배트맨, 방망이, 박쥐, 공을 치다, 배트, 배트하다, 공을 치다, 공을 치다 동사도 된다. Kind, kind 유명하죠. Kind, 친절한, 다정한, kind, 친절한, kind man, 어, kind man, kind man, 친절한 사람, 어, 종류 유형, what kind of, what kind of 뭐 뭐 뭐 뭐 무슨 종류입니까 이것은? What kind of 그 종류 유형, 종류 유형, 친절한, 다정한, 형용사, 명사. Rich, rich도 유명하죠. Rich, 부유하다, rich, 뭐 부유하다, 뭐 부유한 뭐 드라마 하면 재벌 부유 부자 드라마 많이 있죠. 뭐 상속자들, 뭐 그리고 꽃보다 남자 막 그런 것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rich죠, rich, rich 부유한 그 그게 다 부유한입니다. Rich. 그, 그 부자들, 부유한, rich, rich, 부유한, 형용사. Leave, 떠나다. Leave도 유명한 거죠. Leave, 뭐 이사가다 뭐 그럴 때 뭐 leave라고 그러잖아요. Leave, leave, 떠나다. 자동사 되고 타동사 되고, 자동사 된다, 타동사 된다는 말은 목적어를 뒤에 취하기도 하고 목적어가 필요 없기도 하고 뭐 그런 것입니다. Leave, leave, we leave, 우리 떠난다, 우리 떠난다 그렇게 끝날 수도 있고 we leave 어디 동네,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떠난다 뭐 그럴 수 있죠. 그 leave가 떠나다. Screen, 스크린 유명하죠. 스크린 화면, 스크린 화면이고 spring, spring도 봄, spring, spring 말 그대로 spring, 용수철, 용수철, 튀어오르다 동사로 용수철 그 튀어오르죠. 튀어오르다 동사 되고 봄, spring을 봄을 spring이라고 하죠. 뭐 용수철. 봄이 새싹들이 파릇 파릇 튀어오르듯 파릇 파릇 이렇게 튀어오르듯 탁 새싹들이 탁 튀는 거 튀는 걸 보고 스프링, 그래서 봄이라고 그랬을까요? 싹 새싹 싹 눈이 bud죠. Bud 버들버들 버들버들 새싹이 버들버들 버들버들 첫 시간에 했죠. Bud bud 싹 눈 bud bud 버들버들하죠. 싹들이 싹 싹 싹들은 그 야, 유들유들 야들야들 그 어리잖아요. 그래서 부들부들하고 버들버들 bud입니다. Bud 싹은. 근데 여기서는 스프링 봄 용수철. 자, busy busy인데 이게 U가 I로 발음됩니다. E E로 발음됩니다. Busy busy 이게, 이게 S는 이제 <clears throat> G 발음이죠. Busy 바쁜 바쁜 비즈니스 그러잖아요. 비즈니스 그러면 비즈니스는 그 뭐 사업 업무 그런 거잖아요. 그럼 사업 그런 게 이제 바쁘다는 거죠. 일, 일 업무가 바쁘다. 비즈니스 바쁜 일이라는 게 바쁘게 하는 건가 보죠. Busy busy 이거는 바쁜 형용사 바쁜. 이게 왜 U가 I로 발음되고 E로 발음됩니까? 그렇게 그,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영어에 많이 있죠. 그런 거 매달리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그 유래가 다 있는 거죠. 이렇게 쓰다가 이렇게 쓰다가 변천 어떤 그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있었다는 있을 수 있고 막 그런 거예요. 그 뭐 그렇게 약속이 약속이 오늘날에 이르러서 이렇게 지금 돼서 이렇게 쓰는 거죠. 그 어떤 유래들이 다 있어요. 언어라는 거 다 유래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글자도 다 유래성을 가지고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유래되고 유래돼서 변천이 되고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남았다 막 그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딱딱 정해져 갖고 이렇게 그 그 그 세상에 그, 그, 그러지 않죠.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그렇게 해야죠. Busy. 그 어떤 유래가 있는가 보다. 그렇게 간단하지 않죠. 그래서 쭉 해온 와중에 그렇게 됐었나 보다. Busy 바쁜입니다. Teenager, teenager 유명하죠. Teenager 십 대, 십 대를 말하죠. Teenager. 열세 살에서 한 열아홉, 열아홉 살 정도를 말한다고 합니다. 열세 살에서 열아홉 살, 그 십 대들, 그 막 오빠 부대들 있잖아요. 그 막 그 가수들 쫓아다니고 딱 그 십 대들, teenager, teenager입니다. Pet, 애완동물. 그 유명하죠, 이것도요. Pet. 그 한국에서 우리 콩글리시 많이 쓰죠. Pet. 애완동물 그대로입니다. Pet, 애완동물. 총애를 받는 사람, 애완동물 같이. 그것도 pet고, 어루만지다. 애완동물 어루만지죠. 그래서 동사로 어루만지다라는 그런 동사로 쓰기도 한다. Pet, 애완동물 총애를 받는 사람 어루만지다. Of course 그러면 물론, 뭐, 뭐 yes라고 답하는 것보다 더 이렇게 물론일 때 of course 그러죠. Of course 물론. Yes, yes의 꽃배기 정도 될까요? Of course, of course 물론. Picture, picture 사진. 이것도 유명하죠. 그냥 다 같이 쓰죠. 우리도 한국, 한국 사람들도 picture 사진, picture 사진, 뭐 picture입니다. 사진. Lake 호수, lake, lake 호수 이것도 유명하죠. Lake, river, river는 강, river. Lake는 호수, lake, lake 호수입니다. At noon, at noon 정오에, 에, at, at은 에, 에, 뭐뭐 에 이렇게 많이 되죠. 그래서 at noon 그러면 정오에, 정오에 여기서 의네요. 정오의. 그렇게 마치 형용사처럼 정오, 정오의 형용사처럼 at을 붙여서 정오에, noon이 정오라는 명사인데 at을 붙여서 정오에 이게 두 개가 해서 마치 형용사처럼 정오에 이렇게 된다는 거죠. At noon. 에이엠 뭐 몇 시 에이엠 그러잖아요. 숫자 몇 시, seven, ten 에이엠 그러면 오전 ten 열 시 이거 이거죠. 에이엠이 라틴어 ante meridiem 뭐 meridiem meridiem meri 메, meri meridiem ante ante meridiem 뭐 라틴어랍니다. 라틴 영어는 라틴어에서 유래, 유래된 게 많이 있습니다. 영어권은. 그래서 ante meridiem 그러면 ante가 be, before랍니다. Before, before noon 그게 오전 전, 오전이죠. 정오, 이게 정오니까 정오 전. 그, 그럼 피엠, 피엠 많이 쓰죠. 피엠 뭡니까? 그 post meridiem 그러면 after, post가 after랍니다. Afternoon. 그래서 이렇게 쓴답니다. 피엠 이렇게 약자로. Museum, museum, museum 유명하죠. Museum, at the museum, 박물관에서 museum, 박물관, 미술관 그런 거 예술 그런 거 전시해 놓는 그런 박물관이 있잖아요. Museum이랍니다. Museum. 그 막 그 프랑스 같은데 예술품 발달하는 그 유럽이나 그 뭐 어디 유럽 뭐 미국, 영국 그 그런데 뭐 museum 같은 것들이 막 막 막 근사하게 멋있게 막 유명한 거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museum, museum입니다. 박물관, 미술관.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 그대로 드라마, 연극, 극, 어떤 극을 드라마라고 그러죠. 드라마, 극적인 사건 이거를 드라마라고 합니다. Homework, home 집에서 일하는 숙제, homework 숙제, homework 집에서 하는 일, 그게 숙제죠. Homework, happen, happen, happen은 일어나다. 지난 시간에 occur, occur, occur 일어나다 그랬죠. Occur 이건 똑, 똑같은 거죠. Happen, happen 비, 비슷한 거죠. Happen.
자동사입니다. Happen. Art gallery, art gallery. 그러면 예술 갤러리. 갤러리라는 게 미술관, 화랑, 박물관 비슷한 그건 큰 거고, 미술관, 화랑 이거는 그냥 조금 그 뭐 조금 길거리에 뭐 이렇게 대리점 같이 그 어떤 크기로 어떤 길거리에 어떤 상점 같은 그런 크기로 화랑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인사동 같은 데 가면 화랑 많이 있습니다. 미술관, 화랑, 갤러리, 그걸 갤러리라고 합니다. 점포, 점포 정도 크기, 길거리 점포 정도 크기, 그 상, 가게 상점 편의점 정도 한 크기, 어, 혹은 하여튼 그런 museum은 큰 거고, 그 미술관 전시하는 거 갤러리라고 합니다. 갤러리. 뭐 아트 갤러리 그러면 미술관, 화랑. Dinosaur, dinosaur는 공룡이죠, 공룡. Dino 이게 공룡 뭐 그런 겁니다. Dinosaur 무슨 사우루스, 사우루스 그러죠. 그 그거 비슷한 말이죠. Dinosaur 그럼 공룡. 공룡처럼 거대해 가지고 막 움, 이렇게 좀처럼 이렇게 완고하고 고집세고 이렇게 뭐 움직이지 않아. 또 거대한 거대한 너무 거대해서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 사람이 의견이 안 바뀌고 그 고루하다. 그게 뭐 이렇게 완고하고 고집세고 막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바뀌지 않고 발전하지 않고 뭐 다른 사람 말 듣지 않고 이렇게 자기 고루 고집 고집하고 고집이 세고 이렇게 이렇게 지켜야 될 거는 그렇게 고집 세게 지켜야 되는 게 맞죠. 근데 그 지켜야 되지 않은 그, 그, 지금 하나 개인적인 그런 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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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쓰잘데기 없- 그렇게 할 것까지 없는 그 개인적인 그런 걸 지키는 걸 고루한, 고루하다고 그러죠. 근데 지켜야 될 것은 누가 뭐라 해도 지켜야 돼, 지키는 게 맞습니다. 누가 뭐 고루하다, 해도 뭐, 뭐라 하든, 뭐라 하든 간에 진짜 지켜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 그 보수 가치라고 그러죠. 보수 가치, 보수 가치 같은 것들. 핵심 가치, core value. Core, core, 아까 말했 core가 핵심적인 거. Value라는 게 여러 가지. 아무튼 그런 게 고루, 고루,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니까 고루하는 사람이 dinosaur, 공, 공룡처럼 이렇게 커가지고 꿈쩍도 않는다. Dinosaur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자, work, 일하다. 아까 했죠. Worker가 그 노동자. Work는 일하다. 직장에 다니다. 직장에 다니다. 그렇게 work. Work가 이제 일하다, 직장에 다니다. 작동. 기계에다가 work를 쓰면 저 machine, machine 이제 work한다. 그렇게 하면은 machine이 일한다. 그거는 machine 작동한다. Machine 기계 같은 그런 거에다가 work를 쓴다 이거죠. 그때는 이제 작동한다로 이제 일하다가 아니라 그렇게 번역이 된다. 주어가 machine일 때는 이렇게 작동한다 그렇게 번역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떤 효과, 효과를 낸다고 번역이 될 때도 있다. 어떤 주어가 어떤 효과를 낸 어떤 뭐 그런 주어일 때 work가 들어갈 수 있다. 영향, 영향을 영향 그때 이제 다 이제 일하다에서 파, 이제 그렇게 이렇게 적용 적용 뭐라고 합니까? 일하다의 기본적인 거에서 이렇게 이제 나온 거죠. 이렇게 효과로도 쓰이고 영향이라는 그, 그, 또 유도리 있게 그렇게 다 쓰인다는 거죠. 어떤 결과를 낳다. Work가 전혀 다를 수 있는데 그거를 근본적인 걸 생각하면서 적응을 하면 아, 이럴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그 미국 사람들은 이렇게 사용을 하는구나. 그런 걸 생각하면서 이렇게 확대하면서 이렇게 어, 구체적으로는 이렇게 아, 그 영어를 공부해 가야 되겠습니다. Break out, break out도 아까 occur, happen 그 그와 똑같이 발생하다. Break는 깨뜨리다, 파트, 깨뜨리다, 바깥으로 깨뜨리다. 그러니까 뭔가 이게 정적으로 있던 것이 깨지고 바깥으로 발생해서 나온 거죠. 발생하다. Break. 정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있던 것이 break. 깨뜨리고 깨지면서 그런 정적인 상태가 깨어지면서 바깥으로 out. 뭔가 나오, 나온 거죠. 그게 발생했다는 표현이죠. Break out. 발생하다. Talk to, talk to, talk, 이야기하다, talk, 토크쇼 그러죠. 그러면 이야기쇼죠. 이야기. 근데 to, 누구에게 말하다. Talk to, talk to, 누구에게 말하다. To, to가 있다는 거. To 다음에 누구에게. Talk to, 누구에게 말하다. 이제 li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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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litter 그렇게 써 있는데 litter 그런다고 그러죠. 위, 위, 외국 사람들이 litter 그러면은 그 전혀 못 알아듣거나 웃거나 막 그런다고 그러죠. Litter 그런다. Litter. 무구 litter 그렇게 발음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litter 쓰레기, litter, litter 쓰레기입니다. 쓰레기. 이제 어지럽혀져 있는 것들 산발적으로 litter, litter 그게 어지럽혀져 있다. 어지럽혀져 있는 것들 흐트러져 어지럽히다. Litter, litter 이렇게 막 난장판 되고 어지럽혀지는 그게 litter입니다. Litter, litter. 그 쓰레기를 버려서 이제 지저분하게 만드는 거. 그렇게 지저분하게 되도록 버리는 거. 버리다 그 동사. 그럴 때 litter, litter. 그 litter가 동사 되고 이게 명사 되는데 명사가 한 배에서 난 새끼들도 litter라고 한다. Litter, litter, litter가 어지럽혀져 있는 그런 건데 한 배에서 난 그런 새끼들이 막 강아지 새끼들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뻘뻘뻘 기어다니잖아요. 이렇게 흩어져 가지고 막 그 그런 거에서 이제 비슷해 그런 어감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나 봐요. 미국 사람들, 미국 사람들이 그 litter 한 배에서 난 새끼들이 이렇게, 이렇게 여러 마리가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기어다니잖아요. 여기저기 그렇게 이제 어지러져 이렇게 있는 거 있는 것들, 쓰레기뿐만이 아니라 어지럽혀져 있는 그런 것들, 그런 모양의 그런 그런 것들을 litter라고 한다는 거죠. Litter, litter. 근데 쓰레기, 쓰레기를 또 litter라고 그러고 지저분하게 이렇게 어지럽혀져 그걸 litter라고 하는 litter. 지저분하게 버리다, 만들다. Litter. Station, 역 정거장, 유명한 거죠. Station, 지하철역, 어디 뭐 기차역, 지하철역, 그 station이죠. Station. 뭐 은하철도 구구구와 같은 옛날 만화에서 그 우주 정거장, 그 우주 그 station이죠. Station. Station이고 on foot, on foot가 걸어서인데 on이라는 전치사 쓴다는 것이죠. Foot, foot가 발, 발이잖아요. 발, 발이고 복수형으로 feet. 근데 foot가 발 위에서, 발 위에서, 발 위에서, 발바닥을 붙어 있는 땅을, 땅을 하여튼 on을 썼다는 것이죠. 땅을 발, 발의 입장에서 위, on은 위니까 땅을 위, 발을 기준으로 해서 발이 이렇게 머리를 기준으로 하면 발 밑에 땅이 있는데 발 바닥을 기준으로 하면 발, 발바닥이 머리인 것으로 보면은 발바닥 위에 땅이 있는 거죠. On foot. 그래서 on을 썼는지 on foot. 아니면 땅 위에 foot이 있다. 그래서 걸어, 걷는 게 그런 것이다. 자관 이 사람들은 on foot라고 쓴다는 거죠. 걸어서라는 어떤 부사, 부사구, 부사, 부사 형태 걸어서라는 거를 on foot, on foot, 걸어서. Ride, ride라는 거죠. Ride, ride. Ride는 타다, 뭐 이렇게 자전거를 타다, 뭐 차를 타다, 뭐를 타다 ride입니다. Ride, ride, rode, ridden. 그러면 이게 rode는 과거형, ridden은 과거 분사. 과거 분사는 왜, 왜 쓰냐? 피피, 피피 이제 저로 줄여서 P.P 이렇게 피피라고 하는데 과거 분사 이제 문법에서 과거 분사를 쓰는 문법들이 나오 나오 문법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변형형이 있어요. 그때 그때 그래서 이제 ride, rode, ridden 이제 그때 이제 때, 때, 때가 돼서 이제 배우시겠지만 이미 안 수도 있고 그래 아무튼 그런 거다. Lawyer, lawyer, law가 법이죠, 법. 아, 여기서 A는 O로 발음이 됩니다. 왜 그러냐? 그 저한테 묻지 마세요. 그 저 law, law, 그리고 E Y 여기서 이제 E R 보통 붙는데 Y E R 이게 모음이니까 그렇다 뭐 그, 그런다는 거겠죠. 그래서 행위자가 되는 거죠. 행위자 E R lawyer 법의 행위자 중에서도 이제 변호사를 lawyer라고 합니다. Lawyer, lawyer, ride, rode, ridden 이건 타다. 이거 불타다가 아니라 뭔가 탑승하다, 탑승하다, ride 자전거 타다 ride. 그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은 riding 한다고 그러잖아요. 오토바이 타는 사람 riding 하다 riding 한다고 그러잖아요. 오토바이 타는 거 뭐 오토바이 타고 돌아다니잖아요. 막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 뭐 자전거도 막 riding이라고 자전거 riding이라고 그러잖아요. Ride 타다입니다. Ride, rode, ridden. 자, better, better는 비교급이라고 해가지고 원급이 good입니다. Good 또는 well. Good, good의 비교급 또는 well의 비교급. Good은 좋은이죠. Well은 잘. 그러면 그것보다 비교급은 보다 더 좋은, 더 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비교급이라는 게 더, 더, 더 원급에서 원급이 good이고 원급이 well인데 그거에서 어, 더, 더 비, 비 원급에서 더, 더 이렇게 된다. 그게 비교급이에요. 최상급은 가장 뭐한, 그러면 good의 최상급은 best, best 가장 좋은 그런 거죠. 그런 겁니다. Better 비교급, good의 비교급. 여기서는 well의 비교급으로 부사 보다 많이. 여기서 보다 많이 어떤 더 많이 잘, 많이 잘한다 이런 그런 그런 better입니다. better, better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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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잘 이렇게 이거예요. 많이 잘 잘 많이 잘 한다. 그런 when when은 언제, 언제 부사, 언제를 그 하는 부사입니다. When 잘 알죠. When 접속사 했을 때 뭐뭐 하는 때, when 뭐뭐뭐 하면 뭐뭐뭐 하는 때에 그 다음에 서술 어가지고 쭉 나오죠. 뭐뭐 하는 때에 when 뭐뭐뭐뭐 쉼표 딱 하고 그럼 뭐뭐 하는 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이제 서술 서술이 나오죠. 그 그럴 때 접속 접속사 때 때입니다. 때 when 이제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 이렇게 부사 언제 의문 의문 부사 의문사. 그리고 duck, duck는 알죠? 오리, duck. 옛날에 그 디즈니 마스코트 중에 도날드 덕이 있죠. 도날드 덕, 오리, 도날드라는 오리, 도날드 도날드 덕. Duck이 오리입니다. 오리, 꽥꽥 오리, duck, duck. 아무오리, 그 중에서 특히 아무오리를 한다고요. 머리를 휙 수그리고 피하는 거. 그 권투하는 권투 선수들 weaving, weaving, weaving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휘, 이렇게 훅을 피할 때는 weaving으로 이렇게 피하고 duck 이렇게 스트레이트나 잽을 피할 때는 이렇게 ducking으로 피합니다. Ducking. 이게 머리를 수그리고 ducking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 이쪽 좌우 머리를 수그리고 피하는 ducking 동작이 ducking, duck. 그게 duck duck입니다. Duck duck에서 ducking ducking으로 피하고 weaving으로 피하고 막 그런 게 있어요. 그게 휙 수그리다 피하다 동사로 이게 duck이 쓰인다는 거죠. Where 부사, 어디에, 어디로, 어디에서. 이거 의문 부사. 이거 어디 where 다 알죠? Where 접속사에서 뭐뭐 한 곳, 아까도 where 뭐뭐뭐뭐 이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서술 뭐뭐뭐뭐 한 곳에서 뭐 아니면 뭐뭐 서술 나오고 where 뭐뭐뭐 그럼 이제 이게 서술 뭐뭐뭐 한 곳이라는 그런 접속사로서의 어떤 그 전체 문장 어떤 구를 이끌 이끌 수 있습니다. 그 그게 where입니다. Angry 화난, 이것도 유명하죠. Angry, Angry Bird. 그런 그렇게 캐릭터 중에 Angry Bird라는 게 있잖아요. Angry 화난, 이렇게 눈, 눈 눈썹 이렇게 딱 딱 화난 눈썹 돼가지고 그 화난 그 angry angry입니다. Classical, classical 고전적인 그 형용사죠. Classical, 클래식이 고전이죠. 고전. 클래식 음악 그러지. 고전 음악. 클래식, classical 그럼 고전적인 형용사. Fine, fine, I'm fine. 난 좋아요. 그냥 좋은 또 또 뛰어난 뛰어난 의미 있습니다. 좋은데 좋긴 좋은 어떤 뭐 어떤 상태 그 실력이나 그런 걸 표현할 때는 fine이라고 그러면은 그냥 그 실력 좋아 정도가 아니라 뛰어나다. Natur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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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tural 하면은 natural 그러면은 자연의 자연 발생적인 형용사죠. 자연 발생적인 정상적인 그 자연 정상.
그리고 당연하다, 당연한, natural, 그 당연하다. 어떤 재능을 타고난 사람이라는 명사도 됩니다. 명사, 타고난 사람, natural, natural한 사람이다. natu, 타고난 그런 사람이다. 자연, natural은 자연입니다. 유명하죠. 음, natural, natural, 자연의 natural 했으니까 형용사가 두드러지죠. 근데 명사도 간혹 있는데 타고난 사람 또는 그런 어떤 자연 상태처럼 제자리 음, 음에서는 자연 상태 그거를 제자리 음, 음악에서 제작을 뭐 sharp도 있고 플랫도 있고 그러잖아요. 제자리 음을 natural이라고 하나 봅니다. 음악에서 제자리 음, 타고난 사람, natural. 그냥 have lunch, have lunch, have lunch는 점심을 먹다. have lunch, 점심을 먹, 먹다. have lunch, 점, 점심을 먹다. lunch, have 먹다. 뭐를 먹다? 점심. 점심을 먹다. have 타, 타동사로 점심을 먹다. 관사가 없네요. 무슨 관사. lunch, have lunch, lunch가 점심입니다. 점심, 점심입니다. ring, 반지, 고리, 반지, 고리, ring, ring, ring이죠. ring, 반지, 어떤 고리, 고리, 고리처럼 둘러싸다. 뭘 둘러쌀 때도 ring, 동사로 둘러쌀 때 고리처럼 뭘 이렇게 둘러쌀 때도, 둘러싸는 동사일 때도 ring, 둘러싸다. 새 다리에 어떤 고리를 끼울 때도 ring, ring이라는 거죠. Which do you like better, A or B? 그러면은 which do you like better? Better 아까 비교급이야. 더, 더 좋다. good의 비교였죠. 여기서는 good의 비교. 여기 있어요. better가 비교급인데 good의 비교일 때가 있고 good은 형용사고 well, well은 어, 부사인데 둘 다 better가 이 둘의 비교급이다. 비교급인, 비교급인데 good의 비교급이면 good이 좋은이니까 더 좋은이 되고 better가 더 좋은이 되고 어, good의 비교급이면은 더 좋은, 더 나은, 더 알맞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better. 그러니까 더 좋은, 더 알맞은, 더 좋은으로 하면 대, 대, 대표적으로 알고 있으면 되겠죠. Well 비교급 부사 더 잘. 왜? well이 잘이니까 잘, 더 잘, 더 많이. 여기서 많이라는 것은 그 잘의 의미. 잘하긴 잘하는데 그 더 많이 잘한다. 이런 그 잘의 양입니다. 잘 잘하는 거에 잘의 양이에요. 그냥 뭐 어떤 보다 많이라니까 그냥, 그냥 일방적인 그냥 수, 수적 아까 수적 그 수, 일방적으로 그냥 수적 많 양 수량이 많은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잘하는 것에 있어서 많이 잘한다. 그런 종류의 더 많이 많이입니다. 더 나은 이거는 비슷비슷하고 그러니까 어차피 비슷비슷해요. good이나 well이나 아무튼 비교급이라든가 better, better가 Which do you like better? 그러면 어느 것이냐? 이거는 which는 어느 것입니다. 어느 것. 어, 어느 것이냐? Do you like? 너가 좋아하는 게 어느 것이냐? Better. 더 좋아하는 게 어느 것이냐? A냐 B냐? A or B. Which do you like better? A or B? A와 B 중에 어느 것을 더 좋아하나요? Which do you like better? 그래서 이제 의문문은 이 which 이런 이런 게 나오는 의문문은 이게 맨 먼저 오고 그 다음에 do you like better 이게 없으면은 do you do you do you do you like do가 이게 맨 먼저 오는 의문문이 되잖아요. 근데 얘가 있으면 얘가 맨 앞으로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 의문문처럼 do you like better 이렇게 오는 거죠. 그래서 너가 do you like, 너가 좋아하는 어느 것, 너가 좋아하는 게 어느 것이냐, 더 좋아하는 게. 그래서 더 좋아하는 것이 어느 것이냐. the는 어느 것을 수식을 했죠. the가 어느 것을 수식해요. 더 좋아하는 어느 것. Do you like? 너가 좋아하는 어느 더 좋아하는 어느 것이냐. 너가 좋아하는 것이 더 좋아하는 것이 어느 것이냐. A or B. 그 의문문이 그 그렇게 됩니다. 의문문이 의문문이 얘가 앞에 있고 얘가 앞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본 주어 동사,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오는 것들 있고 이렇게 옵니다. 자주 하면 자주 해서 먼저 많이 들어보고 의문문들을 많이 들어 들어야 돼요. 영어는 많이 자주 들어봐야 됩니다. 들어 들어보는 게 일 번. 그리고 이제 따라서 그냥 대강대강이라도 말해보는 거. 그게 이 번. 그 다음에 이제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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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글씨를 읽고 쓰고 그런 순서로 가야 됩니다. 그런 순서로. 그래서 which do you like 뭐 이렇게 정확하게 뭐 주어 동사 순서를 먼저 하려고 하지 말고 which do you like better, A or B 이런 것들을 먼저 들어봐야 돼요. 저 자꾸 자꾸 들어보고 자주 익숙해져야 돼요. 익숙해지고 그러면서 따라서 한 번씩 이렇게 더듬더듬도 해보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읽기도 하고 쓰기도 하고 이렇게 문법적으로 분해도 해보고 그런 식으로 가는 게 그, 그 효, 효과적입니다. 네.